반갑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여주시 대신면에 있는 주택을 소개해 드릴게요. 네, 오늘 소개해 드릴 주택의 모습입니다. 위치지도 서울시청에서 직선거리로 60km 떨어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성지도 스카이 뷰의 모습입니다. 본건 주변에는 푸른산, 농경지, 마을 등이 산재해 있습니다. 네, 북덕산이라고 조그마한 산이 있습니다. 1996년 2월 보존등기 처음 등기를 냈습니다. 시멘트 벽돌조 슬래브 지붕 단층 주택입니다. 네, 본건의 모습입니다. 건물은 단층 1층 22.76평, 지하실 2.63평, 모두 합해서 25.39평입니다. 토지의 지목은 대지하고 전인데요. 모두 합해서 250.47평입니다. 대지가 한 필지 있는데요. 119.49평, 전이 두 필지가 있습니다. 한 필지는 63.52평, 또 한 필지는 67.46평입니다. 네, 이게 이제 주택 앞쪽에 있는 전의 모습이고요. 주택 뒤쪽에 있는 전의 모습입니다. 네, 본건에 이제 전이 있기 때문에, 농지가 있기 때문에 농지 취득 자격증명 또는 농지가 아니라는 증명을 면사무소에서 이제 발급받아서 법원에 제출을 하셔야 합니다. 만일 면에서 농지 취득 자격 증명 신청에 대한 반려 처분 시 발급을 해주지 않을 때는 필요한 경우 경매를 일시 정지시켜 놓고 행정소송을 제기하여 농취증을 취득하기를 이제 바랍니다. 이렇게 이제 법원 문건에 쓰여 있습니다. 네, 농취증을 제출하지 못할 경우에는 보증금은 이제 반환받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수목의 모습입니다. 멋진 수목이 약 20그루 정도 식재되어 있다고 이제 법원 문건에 나와 있습니다. 아주 고급스럽고 멋있는 수목의 모습입니다.
네, 현관의 모습이고요. 현관에는 항상 법원에서 왔다 갔습니다. 뭐 신고하실 분은 신고하십시오. 법원에서 이제 안내장을 붙인 그런 이제 현관 모습입니다. 네, 지하실의 모습이고요. 2평짜리 지하실의 모습입니다. 깨끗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네요. 공부에 등재되지 않은 최씨의 주택이 있습니다. 네, 옥상에 이제 주택을 이제 만들어 놓았습니다. 제시의 창고의 모습이고요. 제시외 차양의 모습입니다. 또 제시외 주택 확장 부분의 모습입니다. 네, 제시외 창고의 모습이고요. 제시외 개사, 닭장, 이동식 화장실, 창고의 모습입니다. 네, 본건 진입도로는 소로 1류 10 내지 12m 도로에 이렇게 접해 있습니다. 본건 진입도로 소로 1류의 모습입니다. 네, 매각물건 현황입니다. 목록 1은 대지인데요. 감정가는 9,400만원, 목록 2는 전인데요. 4,500만원, 목록 3도 전인데요. 감정가는 3,700만원, 목록 4는 건물, 주택인데요. 주택의 감정가는 1억 1,600만원이 나와 있습니다. 토지이용 계획입니다. 본건의 제곱미터당 개별 공시지가는 14만 8,300원이고요. 계획관리지역 가축 사육 제한구역에 속해 있습니다. 네, 소로 일류 폭 10에서 12m 도로에 접함. 네, 저촉된 게 아니고 이제 공사가 다 끝났기 때문에, 확장 공사가 끝났기 때문에 소로 일류 폭 10 내지 12m 도로에 이제 붙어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걱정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네, 참고로 소로 1류는 10에서 12m, 2류는 8에서 10m, 소로 3류는 8m 미만 도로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소로 위에 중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숫자가 커지면서 작아지기 때문에 작은 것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중로 3류는 12에서 12m 도로를 말하고요. 중로 2류는 15에서 20m 도로를 말합니다. 이제 중로 1류부터는 네, 폭이 이제 5m 단위로 올라갑니다. 중로 1, 2는 20에서 25m 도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로가 있습니다. 대로 3류는 25에서 30m 도로를 말하고요. 대로 2류는 30에서 35m 도로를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대로 1류는 폭 35에서 40m 도로를 대로 1류라고 말합니다. 참고로 알고 계시고요.
이어서 지적도의 모습입니다. 네, 이제 도로 확장 공사가 끝난 소로 일류의 본건이 이렇게 접해 있습니다. 네, 앞에 있는 전, 또 뒤쪽에 있는 전, 이 가운데 있는 대지입니다. 주택이 이 정도에 이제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지적 및 건물 개양도를 다시 살펴보면 이제 앞쪽이 이제 도로에 접해 있고요. 기호 2, 그다음에 이제 주택은 기호 4, 대지는 기호 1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주택 뒤쪽에 있는 전은 기호 3이 되겠습니다. 네, 기호 1, 2, 3, 주택이 이제 기호 4, 이렇게 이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입니다. 채무자 즉 소유자 세대만 전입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임차인은 없는 것 같습니다. 권리 분석입니다. 임차인 보증금 인수금액은 1원도 없습니다. 매각 구분은 일괄 매각입니다. 도로 상태는 소로 일류 폭 10에서 12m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그 외 지상권, 등기부상 인수권리, 도시계획 저촉 여부, 주변 혐오나 소음시설, 쓰레기 적치 여부, 감정가 거품 여부, 토지의 침범 여부 등 아무런 하자가 없는 우량한 주택입니다. 네, 주택의 용도는 여주 지역 내 터가 넓은 전원주택을 찾고 있는 분들은 본건을 잘 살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사건 내역입니다. 본건 소재지는 경기도 여주시 대신면 하림리 220-5 대신로 193. 네, 감정가는 2억 564만 2,250원, 최저가는 감정가의 70% 1억 4,395만 원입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10% 1,439만 5천 원입니다. 네, 본건의 사건 번호는 2022 타경 36535 가로 열고 1 가로 닫고 요 1은 물건 번호입니다. 입찰표 쓰실 적에 사건 번호 옆 물건번호란에 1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수원지방법원 여주지원 경매사계가 담당이고요. 매각기일은 23년 8월 23일 수요일 오전 10시까지 여주지원으로 출석하시면 됩니다. 네, 건물 면적은 25평, 대지 면적은 대지 플러스 전, 토지의 면적은 250평, 건물 전부, 토지 전부를 매각하고요. 입찰 진행 내용은 1차에서 유찰되었기 때문에 감정가의 70% 1억 4,395만 원이 최저 매각 가격이 되겠습니다. 법원 문건과 로드뷰를 잘 살펴보시고 현지 시세를 알아본 후 마음에 쏙 들 때 현장으로 출발하셔서 현장을 잘 살펴보시고 그리고 잘 생각해 보신 다음에 응찰 여부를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